화려한 추사를 동원해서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근데 제가요 오늘 주인공은 맞기는 합니다. 근데 저까지도 많이 하게 그 힘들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아까 그 우리 당협위원장이신 지상우 위원장께서 또 좋은 말씀하셨고 또 나와서 축사해 주신 분들께서도 참 금과 옥자 같은 그 말씀해 주셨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 하신 말씀 가슴에 잘 새기고 또 여기 계시는 본인 지역 주민들 말씀 잘 듣고 시, 서, 사, 약, 어, 일반 특별회계 약 사, 어, 사십사조 원이죠. 서울시 예산이 사십사조 원이 잘 집행되는지 꼼꼼히 살펴보고 우리 그 중에서 우리 중구에 가져올 수 있는 예산이 얼마인지를 에, 잘 챙기겠다는 말씀으로 대신 가름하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네. 아, 이어서 저희 어, 기념 촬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국민의힘의 압승을 기원하는 뜻을 담아서 어, 우리 후보의 건승과 당선을 위해서 기념 사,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네, 좋습니다. 네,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